네, 반갑습니다. 아, 전한길입니다. 이제 어, 육삼 대선이 바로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모든 국민들께서 그리고 모든 후보들께서도 마찬가지로 어, 공명한, 즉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가 이루어지길 바라고 있겠습니다만은 안타깝게도 외신 보도, 폭스뉴스의 보도에 의하면 이대로 가면 육삼 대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부정선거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야, 첨단 디지털 이십일 세기에 지금 모든 것이 전산화되어 있고 너무나 치밀하게 정교하게 투표 과정이 진행되는데 어떻게 부정선거, 그거 음모론 아닌가, 소설 같은 이야기 아닌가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안타깝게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외신 보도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대로 간 부정선거가 있을 거라고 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선거의 허점이 무엇이냐? 바로 전산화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세계의 다른 곳에 없는 사전투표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전산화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초등학생만 돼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해킹 위험성이 있고 전산 조작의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대만 같은 나라, 독일 같은 나라, 프랑스 이런 데서는 전산화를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아이티 기업 발달하고 반도체 산업이 발달했지만 전산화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모든 국민이 가장 쉬운 방법으로 투명하게 진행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단 하나라도 의혹이 있도록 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 하에 진행됩니다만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에서는 이 전산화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전산 조작의 가능성 어떤 것이느냐? 부정선거 여전히 믿지 않는 분들께 그것은 바로 정보, 지식의 알고 모르고 접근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선관위에게도 답변을 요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일오 총선에서 재외국민투표라는 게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해외에 가 있으면서도 나는 투표에 참여하고 싶다 하면은 엘에이에 있던 파리에 있던 런던에 있던 제 거기 가서 그 관공서에 가서 나는 이 지역에서 투표를 하겠다라고 미리 신고를 합니다. 그때 신고된 인원이 육만여 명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실제 투표자 수는 십사만 명 됩니다. 얼마나 갭이 생깁니까? 칠만여 명의 갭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거 어디서 나왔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나는 재외국민 투표를 하겠다라고 미리 신고를 해야만이 투표 가능한데 그때 신고된 인원이 육만여 명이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투표자 수는 십사만 명이 넘었습니다. 중간에 칠, 팔만 명 가까운 이 숫자가 어디서 왔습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중앙선관위에 답변해 보십시오. 이게 바로 부정선거 아닙니까? 전산 조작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조작 가능성이 있는 사전투표라든가 전산화는 하면 안 되지만 현재 대선이 눈앞에 다가온 상태에서 공직선거법 개정은 힘듭니다. 따라서 현재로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저희가 이 자리에 세 번째 썼습니다. 국회 소통관에 중앙선관위에다가 사전투표에 대해서 관리를 잘해달라. 당일 투표처럼 사전투표는 투표관리관의 개인 도장을 날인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들께서도 많이 모르실 겁니다. 당일 투표는 투표하러 가면 신분증 제시하고 본인 확인한 뒤에 투표관리관의 도장이 찍힌 투표용지에다가 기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당일 투표 달리 사전투표는 투표관리관의 개인 도장 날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 도장 날인이 없다는 것은 선관위에서 또는 누군가가 새로운 투표용지를 집어넣어도 모른다는 뜻입니다. 전한길, 전두길, 전삼길, 전사길, 전오길이 투표해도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바로잡아달라고 눈물 호소하고 또 선관위에다가 공식적으로 요청했지만 선관위에서는 알 수 없는 이유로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한 번 더 선관위원장, 노태악 선관위원장과 김용빈 사무총장에게 거듭 경고를 드립니다. 우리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으니까 이번에 만약에 육삼 대선에서 부정선거 의혹이나 결과가 나온다면 사일구 혁명 때 담당했던 내무부 장관 최인규가 사형됐듯이 당신들도 마찬가지로 선거법이 개정되어서 국민투표라는 주권행사의 근본적인 것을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반드시 사형에 칠 것이라고 저는 경고합니다. 뿐만 아니라 국민 이름으로 투표권을 도적, 도적맞았기 때문에 손해배상을 청구할 것이라고 이미 내용증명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국민 이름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바꿔달라 해도 바꿔지지 않습니다. 이 기자회견 발언을 듣는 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저희들이 요구하는 바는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해달라는데 무엇이 잘못됐습니까? 이것은 여당이든 야당이든 어느 후보를 지지하는 간에 모든 국민들이 바라는 바 아닙니까? 여든 넘은 할머니께서 휠체어 타고 지팡이 짚고 와서 끝까지 주권 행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한 투표를 소중하게 행사하고 싶고 주권 행사를 도둑맞고 싶지 않은 소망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선관위에서 똑바로 관리해줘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 저희들의 주장입니다. 더 근거를 대보겠습니다. 이것은 티비 토론 주제가 아닙니다. 증거를 대면 되지 않습니까? 부정선거 증거를 대봐라. 여기 있습니다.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유월 바로 육삼 부정선거 과연 신의 작품인가? 라는 주제로 영화가 오월 이십일일 개봉됩니다. 이공삼공 청년 여러분, 그리고 십 대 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만연해서는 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곧 십 대 청년들은 투표권을 가질 건데 도둑 맞고 싶지 않다면 이 영화를 보시고 우리나라 선거제도가 반드시 개선되어서 다가오는 육삼 대선부터 시작해서 부정선거가 더 이상 없도록 전 세계 자랑스러운 지도자 뽑는 또는 국민의 심부름꾼을 뽑는 그런 총선이나 대선이 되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영화 오월 이십일일 개봉됩니다. 이영돈 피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탐사 보도의 일인자입니다. 그분, 이분께서 정확하게 증거를 제시할 겁니다. 통계가 얼마나 조작될 수 있는지, 얼마나 가짜 투표용지가 들어갈 수 있는지, 선관위에서도 이걸 보고 계신다면 경고합니다. 분명히 모든 국민들께서 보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선거에서 부정선거 저지르고 했던 사람들도 두려워서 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특히 십 대, 이십 대 청년 여러분, 당신의 투표권 얼마나 공정하고 투명하게 진행되는지 영화를 꼭 보십시오. 이영돈 피디 감독하고 제가 제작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오월 이십일일 전국 개봉이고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라는 제목입니다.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 통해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